썰 하나 풀어줄까? 내가 호빠에 놀러 간 적이 있어. 내, 이제 내 친구들이랑 호빠를 놀러 간 적이 있어. 근데 이제 내 파트너가 내 파트너 있고 세 명이서 갔어. 세 명이서. 그래서 선수까지 포함해서 여섯 명이 된 거야. 그래갖고 여섯 명이 됐는데 술을 좀 마시다가 한 골든블루 한 네 병째 먹는 정도였어. 근데 이제 내 선수랑 내 친구랑 자꾸 밖에 나갔다 오는 거야. 그래서 나도 화장실 좀 갔다 올 김에 얘네 나갈 때 따라 나갔더니 얘네가 화장실에 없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얘네 어디 갔지 이렇게 찾아보니까 그 화장실 문 칸막이 있지. 거기서 쭉쭉이를 하고 있는 거야, 둘이. 내 선수랑 사- 내 친구랑 이걸 하고 있는 거야. 쭉쭉이를 하고 있는 거야. 그리고 내가 그거를 내가 멍하니 쳐다봤어. 어. 멍하니 쳐다봤어. 그냥 이러고, 이렇게 하다가 내가, 뭐해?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, 아! 뭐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, 괜찮아. 해도 돼. 파트너 나는 또 선수 부르면 되지. 이랬더니, 어! 아, 진짜 그래도 돼? 이래갖고 이제, 호빠 들어가서 선수를, 내 선수를 상대방 친구한테 주고 나는 새로운 애를 안 쳤어. 안 쳐갖고 물어보는 거야. 왜 형은 선수 따로 안 쳤, 아니, 새로 안 쳤어요? 이러길래. 아, 내 선수랑 내 친구랑 바람이 나갖고 지금 바꿨다고. 너, 너는 바람 안 필 거지? 내가 이렇게 물어보니까, 응, 응, 랄수기를 한 거야. 아니, 짜증나진 않았어. 어차피 호빠 선수인데 짜증날 게 뭐가 있어. 나는 새로운 사람 안 치면 그만인데. 그만인데. 그래갖고 왔어. 그래갖고 앉아갖고 같이 노는데 저쪽에서 막 좋아 뒤지는 거야. 막, 막 입술을 막 아주 붕어가 될 정도로 막 주둥아리를 막 키스를 막 뒤집어지게 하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가만히 있다가 내가 그 옆에 있는 호빠 선수한테 얘기했어. 원래 저러고 노니? 내가 이렇게 물어봤어. 그랬더니 아니요, 저 정도까지는 안 놀아요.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 선수가 내 친구가 마음에 들었나 봐. 그래갖고 술 먹으면서 자꾸 힐끔힐끔 쳐다보면서 교류를 했나 봐. 그래갖고 키스를 막 뒤집어지게 하는 거야. 씨발 막 붕어가 될 정도로 막 키스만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, 내가 야, 술 게임 하자. 내가 이랬지. 야, 술 게임 하자. 이랬더니 어, 좋대. 그랬더니 이제 술 게임을 시작을 했어. 근데 술 게임을 하는데 이제 그쪽 선수랑 나랑 이어져 있었어. 뭔 말인지 알지? 술 게임 다 이렇게 디귿자로 있잖아. 근데 이 선수 다음 건너편이 나였어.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. 이해가지? 술 게임 할 때. 근데 술 게임을 하는데 얘가 나한테 얘가 나한테 자꾸 무슨 추파를 보내는 거야. 상대방 선수로 바뀐 얘가. 나한테 자꾸 이렇게 키스를 뭐 산 넘어 산이라고 점점 야해지는 게임 있잖아. 산 넘어 산 하는데 갑자기 내 차례가 되면은 너무 야한 걸 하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야, 너 파트너가 너 싫어해 이랬더니 저 형, 형 파트너로 있고 싶어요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그럼 내 친구는 어떻게 되는 거야? 내가 물어봤더니 아, 저 친, 아, 형님 친구분한테는 죄송한데 형 파트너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왜? 이랬더니 했더니 술을 덜 먹여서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 그건 아니래. 그랬더니 뭐 왜? 이랬더니 그냥 내가 내 옆에 앉고 싶대. 그래갖고 내 옆에 앉아있던 선수 내보내고 그 선수를 다시 내 옆에 앉히고 내 친구는 다시 새로운 선수를 불러갖고 앉혔어. 어. 그래갖고 또 술 게임을 하는데 너무 야한 거야, 게임이. 그래갖고 이제 술 좀 먹고 이제 하자. 술 게임도 술 먹으면서 하자. 이래갖고 이제 먹고 이렇게 술 먹고 단란주점 마냥 막 술 먹고 막 수다 떨고 막 키스하고 놀고 막 이러는데 얘가 내 옆에 있는 선수 애가 내 친구 애랑 키스를 뒤집어지게 했잖아. 근데 나한테 키스를 막 해달라고 해. 내 얼굴을 이렇게 잡아서 키스를 하려고 그래. 근데 갑자기 드는 생각이 아니 그러면은 내 친구랑도 키스하고 나랑도 키스하면은 간접 키스 아니야 이래갖고 내가 걔를 이렇게 얼굴을 밀었어. 그랬더니 왜 싫냐? 그랬더니 아니 너 내 친구랑 키스 그렇게 해놓고 나랑 키스하면은 이건 근친상간이야 내가 이랬어. 응. 입술 동서야, 입술 동서. 맞아. 그때는 입술 동서라고 안 하고 내가 근친상간이라 그랬어. 근친상간이야, 이거. 침 섞여. 이랬더니 자기는 괜찮다면서 별로냐, 자기가. 그래서 내가, 어, 너 별로야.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, 아, 죄송하네요, 형. 이러, 이러는 거야. 그랬더니, 그러면 형, 저, 저 형 파트너로 옮겨주시면 안 돼요. 이 지랄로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내 친구 파트너 새로 구했잖아. 이랬더니, 아, 밀어내고 자기가 안고 싶대. 그래갖고 내가 안 돼. 이러고 내가 걔를 벤치를 놨어. 음. 이해 가? 이해 가? 내 친구는 새로운 선수를 안 쳤는데 또 즐기고 있는 거야. 잘 즐기고 있는 거야. 근데 다시 돌아가고 싶대. 저 선수한테. 그래갖고 내가 지 맘대로야, 진짜. 그래갖고 내가 걔를 내보냈어. 그러고 난 다음에 마담을 불러갖고 아니 지금 상황이 내가 상황 설명을 다 했어. 아니 내 선, 제, 내 친구 선수였다가 내 선수였다가 내 친구 선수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 그래갖고 지금 난처하다. 그리고 내 친구랑 키스를 그렇게 해놓고 나한테 키스를 하려고 그런다. 이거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내가 마담이 내 친구야. 내 친구였어. 동갑내기 친구. 그래갖고 아 학두야 내가 다시 친, 알아볼게 이래갖고 내 친구가 내 스타일을 알거든. 그랬더니 왔더니 어머 내가 그, 그렇게 그립고 그립던 귀요미가 온 거야. 어, 음. 드디어 내 스타일이 내가 온 거야. 그래갖고 걔랑 사랑을 막 나누고 있었어. 그랬더니 술 게임을 하재. 그래서 술 게임을 했어. 그러더니 막 이렇게 술 게임을 하다가 막 제 사랑의 씨앗이 막 나타날라다가 막 여튼 막 이래갖고 결국은 이제 계산을 할 때가 되니까 이제 우리가 골든블루를 여섯 병을 먹었더라고. 그래서 내가 나눠 먹기가 이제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아 갑자기 현타가 막 오더라고. 나는 씨발 구멍 그 입술 동서에다가 어 파트너까지 쳐바꾸고 제대로 놀지도 못했는데 호빠 금액을 나눠서 나- 내야 되다니 그 생각에 그때는 조금 기분이 안 좋았지. 그래서 재밌었어. 근데 호빠선수 애들이 마지막에 앉은 애가 잘생겨서 나랑 부대찌개까지 먹으러 갔잖아. 그 호빠 끝나고. 음. 호빠 끝나고 나랑 부대찌개 먹으러 갔어. 음. 부대찌개 집에서 부대찌개 먹으면서 내가 너한테 나는 몇 점이야? 이랬더니 십 점 만점에 십 점이요, 십 점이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, 고마워. 이랬더니 형은 저 십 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? 이랬더니 내가 오 점 내가 이랬지 그랬지. 그랬더니 왜요? 이랬더니 너무 늦게 등장했어. 내가 이랬지. 음. 그래서 부대찌개 먹고 헤어졌지. 음.